안녕하세요. 밤산책입니다. 최근에 OTT 사이트에서 오키나와 블루노트가 풀리게 되어서 주말에 각 잡고 영화를 시청하게 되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재밌어서 후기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먼저 스토리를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연애소설 장르에서 인기를 누리던 작가 김정민이 류마티스 병이 걸려 오키나와로 휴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키나와에서 김정민이 렌트카를 빌리려고 하는데 이미 다른 사람이 그 이름으로 차를 빌렸다고 하지 않나. 숙소에 오니 자기 이름으로 이미 1인실을 체크인되었다고 주인장이 뜬금없이 도미토리 방을 내주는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너무 어이없어서 자기 이름으로 체크인된 1인실을 찾아가 보니 그곳에서 어느 여성이 있었고 알고 보니 동명이인 똑같은 이름 김정민이 그 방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사정을 들어보니 여자 김정민이 대학 후배 태민에게 고백하기 위해서 그가 근무하고 있다던 오키나와 수족관에 찾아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남자 김정민과 여자 김정민은 오키나와에 돌아보는 겸 여자 김정민이 후배 고백에 성공할 수 있도록 남자 김정민이 도와주는 분위기로 흘러가게 됩니다. 제가 이 영화를 보고 좋았던 점은요, 주인공들과 오키나와의 풍경이 조화가 너무 좋아서 그 장면들을 볼 때마다 제가 오키나와에 같이 여행을 즐기는 느낌이 들었고요. 여자 김정민의 발랄한 성격과 남자 김정민의 내성적인 케미가 생각보다 웃기고 뽕짝이 너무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여자 김정민과 남자 김정민이 그냥 만나면 안 되나? 이런 바람까지 들면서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배우분들에 대해 언급을 하자면 신화의 멤버이자 이젠 배우로도 열심히 하시는 김동욱 배우님의 딕션과 내성적인 성격의 캐릭터 연기도 잘 잡았지만 황승언 배우님이 영화 오키나와 블루노트에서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의 연기를 보여주어 영화의 캐릭터에게 좀 더 감정이입을 하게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영화를 보기만 해도 마치 오키나와 여행에 온 것 같이 느껴졌고 오키나와의 매력에 빠지게 되는 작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시간 되실 때 보시길 추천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